좁은 시골길을 지나 어디론가 향하고 있는 여행하는 작곡가. 길도 잘못 들어 다시 후진을 합니다.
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. 안내를 종료합니다.
길게 늘어선 카라반들이 보입니다.
마
이천이십이 년 구월 여행하는 작곡가의 카라반 구입기.
일단 지인이 알려준 위치에 도착했습니다. 오랫동안 방치되어 있는 트럭이 있는 걸 보니 지인이 알려준 곳은 바로 여기인데, 카라반을 만약에 주차를 한다면 바로 이 위치가 될 것 같습니다. 풀을 뽑고 그러면 또 불편을 주면 안 되니까 집어넣으면 칠 미터 정도 나오니까 그러면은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 될 공간.
카라반 등록할 때 차고지 증명서가 없으면 등록할 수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주차 공간 확보는 필수! 경기도에 있는 중고 카라반 판매하는 곳을 왔습니다. 이 먼 곳까지 달려온 이유는 바로 이 모델의 카라반 때문입니다. 베일리사의 디 포 다시 쓰리 모델인데요. 정말로 세련된 디자인과 넓은 실내를 자랑합니다. 아무래도 화인이 엄마는 누가 쓰던 카라반은 마음에 들지 않는 것 같습니다. 비장한 노래를 부르며 도착한 이곳은 김포의 한 수입 카라반 전문업체입니다.
목적지 부근입니다. 안내를 종료합니다.
국민 카라반이라는 별명을 가진 바인스버그 삼구공 큐디 모델입니다. 잠시 구경하시죠. 원하던 모델은 아니지만 뭐 나쁘지 않습니다. 원하던 모델은 바로 아까 보았던 디스커버리 디 포 다시 삼 베일리사의 카라반입니다.
목욕탕은 어딨어? 응, 좁아 보여.
음, 샤워가 확실히 샤워실이 더 넓다. 들어가봐 다시.
여기에서 침대 올리고 여기 보니까 좋아.
화인이는 벌써 침대에 누워버렸습니다.
이걸로 살래.
조금만 더 비싸잖아.
마리오 게임.
우와, 그러네. 마리오 게임 가능.
여기서 티비 아니잖아.
그리고 바닥 바닥 이거 온돌 되는 게, 야, 온돌 온돌이 되잖아. 티 테이블밖에 없고.
오케이, 가자.
결국 저희는 바인스버그를 선택했습니다. 가성비도 높고 옵션도 좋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